그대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. 감사합니다.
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. 아직 놀라운 저녁 어두워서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.
청학산의 외로운 탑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. 감사합니다.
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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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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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가 바로 당신의 이젠 후!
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힘차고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관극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희한테 도움이 되는데요. 예매하신 예매 사이트나 각종 SNS, 인스타 많이들 하시죠?
네.
많이 하시네요. <laughs> 네, 인스타에 샵 김종욱찾기, 샵 배우들 이름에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댓글과 좋아요로 소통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부탁드릴게요. 그럼 포토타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를 찍어주세요. <laughs> 한번 가시죠.
보여주세요.
왼쪽부터 한번 가겠습니다. 5초 동안 갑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laughs> 우측 가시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고요. 관객 여러분들 올 한 해 아주 사랑스럽고 힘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인사드릴까요?
네.
관객 여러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